노환규 전 대한의사협회 회장은 14일 과학자 이공계 의사법조인이 중심이 되는 정치 세력을 만들어 정부의 잘못된 정책에 저항하겠다고 밝혔다. 노 전 회장은 정부의 의대 증원 정책과 관련해 정부는 의사를 이길 수 없다고 말해 논란을 불러온 의료계 인사다. 노 전 회장은 이날 SNS에 진리를 추구하는 분들과 학자들과 이공계 분들, 의사들과 법조인들이 중심이 되는 정치 세력을 만들고자 한다며 저는 깃발을 집어 들었지만 세우는 분은 따로 계실 것이라고 글을 올렸다. 그는 필요한 경우 정당으로 전환할 계획을 갖고 있다며 유일하게 마지막까지 발전을 거부해온 정치가 발전을 이룬다면 살기 좋은 나라가 될 것임을 확신한다라고 적었다. 노 전 회장이 언급한 단체는 과학진리연합 가칭과진연이라 명칭으로 현재 온라인을 통해 회원 신청을 받고 있다. 그는 과진연 결성에 대해 시민단체 카이스트 교수 등이 의사들만이 정부의 잘못된 정책에 저항할 수 있다라고 말했다면서 의사들은 정치적 판단인지 주술인지 구분이 어려운 정책을 밀어붙이는 것을 보며 큰 충격을 받았다라고 썼다. 그는 이날 오전 두 번째 글을 올려 과진연 회원 가입을 호소했다. 노 전 회장은 지금 계획은 각 분야별 원자력, 반도체, 교육, 법조, 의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생각을 함께하는 20여 명과 1000명 조직을 만들어 코어코로 시작할 예정이라고 설명했다. 앞서 노 전 회장은 의대 증원 2,000명에 대한 대학별 배분안을 발표한 직후에는 의사들은 이 땅에서든 타국에서든 살길을 찾아갈 것이며 죽어가는 건 국민들이라고 밝혔다. 최근에는 이과 국민이 나서서 부흥시킨 나라를 문과 지도자가 말아먹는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다며 정부의 2,000명 의대 증원 방침을 거듭 비판했다.